우리 그 김민석 선생님 어서 오십시오.
드디어 집수리의 고수님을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마이캠프입니다. 자, 캠핑카 규제 완화가 되면서 이제는 이런 승용차들도 자유롭게 캠핑카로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캠핑카를 변경하게 되면은 개별 소비세를 내야 되기 때문에 현재 이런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 캠퍼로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 7인승의 경우에는 5인승으로 변경을 하신 다음에 뒤에 저희 거 캠퍼를 올리시게 되면은 2인 취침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정식 캠핑카로 등록하고 싶다 그러면 충분히 정식 캠핑카로서 등록할 수 있는 사이즈가 나옵니다. 침상의 면적도 198cm에 폭이 120cm, 그리고 조리대까지 있기 때문에 이 상태만으로도 그냥 캠핑카로서 등록이 될 수 있는 요건이지만 5인승 2인 취침으로 정식 캠핑카로도 할 수 있고 일종의 스마트 트렁크 정리함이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현재 이런 경우 같은 경우에 그냥 캠퍼만 올리고 5인승으로 2인 취침으로 다닐 수 있도록 저희가 개조를 했습니다. 내부 수납 공간에는 모하비 같은 경우에는 밑에 공간이 다른 차량에 비해서 깊게 나오지를 않습니다. 하부 공간들이 그렇게 깊게 나오진 않지만 이런 얕은 공간이라도 수납을 할 수 있도록 제작을 해 놔드렸고요. 서랍 부분들을 추가로 제작을 해서 요 내부에다가 간단한 수납들을 할 수 있도록 해두었습니다. 내부의 수납 공간의 사이즈가 770에 620에 10cm 정도 되는 수납 공간이 있어서 내부에다가 간단한 것들을 수납을 할 수가 있고요. 물론 캠핑을 하러 다니실 때에는 이 위에 캠핑 짐들이 아마 실릴 겁니다. 캠핑 짐들이 실리게 되고 뒤쪽으로는 차박 텐트를 트렁크 텐트를 이용해서 후미를 확장을 하실 수가 있고요. 내부에 연결되어 있는 인산철 배터리와 주행 충전기 등등을 이용하면 밖에서도 전기를 마음껏 쓸 수 있습니다. 자, 차박을 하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닙니다. 캠핑장에 가지 않고 노지 캠핑을 하기 위해서 차박을 하는 겁니다. 노지 캠핑을 하려고 그러면 최소한 캠핑장으로 벗어나기 위해서는 전기시설이 필요합니다. 차박을 할 수 있는 장소를 만들고 그 다음에 캠핑장을 가지 않는 전기시설을 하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화장실 공간만 해결을 하면 원하시는 장소에 가서 차박 캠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무시동 히터를 달게 되면 한겨울에도 날씨에 관계없이 차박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자, 왼쪽 공간을 열게 되면 인산철 배터리 270A와 순정연파 2kW 220V 인버터를 내장을 했고요. 그리고 주행 충전기가 있고 외부 인입 충전기를 제작을 해놨습니다. 외부 인입 충전기를 내장을 해놔서 이런 식으로 전선을 외부에서 충전을 할 수가 있고요. 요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도 3일 정도는 여유 있게 내부에 있는 전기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런 차로 열흘 이상을 다니신다 그러면 3에서 5일 정도는 자체 내장된 배터리를 사용하시고 캠핑장을 하루 들리시면 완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계속 5일 정도는 차박을 하시고 하루 정도는 캠핑장 가시고 또 5일 정도 차박을 하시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그 외부에서 장박도 가능하겠습니다. 오마이캠프가 사용하는 리튬 인산철 배터리의 BMS의 경우에는 맨 처음부터 액티브 셀 밸런스 타입을 사용했기 때문에 같은 270A에도 내부의 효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각 셀의 밸런스를 BMS에서 굉장히 원활하게 능동적으로 밸런스를 맞춰주기 때문에 제품의 효율이 되게 좋습니다. 자, 12V 시가잭 단자를 적용을 했고요. 12V 시가잭 단자와 그리고 220V를 쓸 수 있도록 해놔서 언제든지 220V를 누르게 되면은 집에 있는 220V 전자제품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시간 배터리 모니터를 설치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얼마큼 정도의 전기를 쓰고 있는지를 실시간으로 볼 수 있게 해놨고요. SUV급에서 캠핑카로 개조한다고 그러면 제가 봐서는 실내 공간이 넓은 거는 모하비가 가장 높습니다. 작은 SUV보다는 대형이기 때문에 약 한 70cm 정도로 그래도 차 안에 웬만큼 누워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저희가 만드는 평탄화의 작업은 바닥으로부터 수평을 만들어 드립니다. 일반 분들이 생각하는 수평이 요 수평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차는 약간 앞으로 기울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바닥에서부터 수평을 하는 것과 차 자체가 기울어진 것과의 각도가 있습니다. 실제 수평은 이 지금 있는 평상이 실제 수평이고요. 뒤쪽에서 있더라도 앞쪽으로 더 올라오기 때문에 바닥에서부터의 수평을 만드는 평탄화 작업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레일의 경우는 100kg 내구성의 레일을 적용을 해서 뭐 사람이 올라가도 큰 문제가 없는 내구성을 갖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뭐 기본적으로 저희가 튼튼한 내구성을 가진 제품들로 구성을 했고요. 자, 이 높이를 더 높여드릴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되게 되면은 2인승 정식 캠핑카로 구조 변경을 해야 되고요. 구조 변경을 하게 되면 실제로 이 밑에 있는 이런 공간들은 만약에 2인승으로 낮춰드리게 되면은 여기까지 낮춰드려야 됩니다. 여기까지 낮춰드리면 실내에 앉을 수가 있습니다. 실내에 앉을 수는 있지만 나머지 배터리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들은 다 사라지게 되죠. 그러면 배터리를 두는 공간들이 어디에 있게 되냐면 이 사이에 있는 의자 자리에 들어가야 됩니다.
뒤에 있는 공간이 다 없어지게 되면은 이 사이에 있는 의자 공간으로 활용을 해야 됩니다. 이 의자가 없어지게 되면 이 의자 공간에다가 배터리를 둘 수가 있게 되죠. 많이 낮춰드릴 수는 있지만 수납 공간은 사라집니다. 그런 부분들을 염려해 두시고, 저희가 낮춰드리고 만들어 둘 수 있지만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 의자를 없애기 위해서는 정식 캠핑카로 등록을 해야만 2인승 2인 취침의 정식 캠핑카가 만들어집니다. 현재로서도 5인승 2인 취침의 정식 캠핑카로 등록을 할 수 있지만 이거는 여러분들이 등록을 할 것이냐 말 것이냐 요거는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가용처럼 사용을 하는 겁니다. 평소에 자가용처럼 이렇게 사용을 하시고, 그리고 캠핑을 나갈 때에는 이렇게 딱 펴놓고 침대를 갖고 다닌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이사이에 있는 짐들, 기본적으로 전기는 항상 갖고 다니는 거니까 캠핑을 갈 때 그 전보다는 좀 수월하게 갈 수가 있겠습니다. 평소에 5인승으로 쓰신다고 그러면 이런 캠퍼의 부속들이 다 요 사이 공간에 들어갑니다. 이렇게 전체 부속들이 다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고요. 차박을 하는 이유는 오늘같이 바람이 이렇게 많이 부는 날은 펄럭거립니다. 펄럭거리면 도저히 불안해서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차박 캠핑을 하는 거고요. 차 안에서 잘 경우에는 이런 바람 같은 때에도 웬만큼 막아주기 때문에 그 전보다는 좋은 풍경에서 편안히 잠을 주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차박의 장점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캠퍼 짐들을 다 트렁크 뒷공간에다가 넣어둘 수가 있습니다. 수납이 이 안에서 모두 해결이 됩니다. 이렇게 트렁크 뒷공간에 모두 해결이 되고요. 그리고 5인승으로 쓰실 때에는 이렇게 의자를 올리시면 원래 각도로 모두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원래 각도대로 다 의자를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평소 5인승으로 사용하면서 그리고 2인 취침으로 캠핑용으로 쓰실 수 있는 다용도의 SUV 캠핑카, 세미 캠핑카. 모하비는 이런 정도로 캠핑용으로 다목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모하비를 캠퍼로 올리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닙니다. 이 각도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각도가 굉장히 많은 차이가 납니다.
각도의 차이가 이 정도의 차이가 나요. 이 정도의 차이에서 사람이 항상 위에만 보고 누워 있을 수가 없습니다. 매우 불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캠퍼를 올려서 지면으로부터 완전히 수평한 자리를 만들어 주는 거죠. 그래야 편안한 잠자리가 되고, 편안한 잠자리가 돼야만 놀러 다니셔도 그 다음날 또 캠핑이 연장이 되는 겁니다. 하루하루 잘 때마다 피로가 누적되는 게 아니라 하루 잤을 때 어느 정도 피로가 해소가 되고 그 다음에 또 추가로 다른 데에 놀러 가실 수 있는 그런 역할들을 자동차가 해야만 차박이 가능한 것이고 캠핑이 가능한 것입니다. 자, 이런 캠퍼 짐들을 항상 다 갖고 다니실 필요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평소에 이런 큰 것 옆에 칸막이 경우는 만약에 이런 캠퍼 부속물들을 일부 뺀다고 해도 간단하게 혼자 다니실 때에는 요 옆에 칸막이를 저희가 만들어 드리는 이유는 옆에서 봤을 때에 의자가 보이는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옆에 칸막이를 놔드렸던 거고, 빼드렸던 거고요. 간단하게 다니시다가 내장되어 있는 캠퍼의 기능만으로도 이렇게 간단하게 펼 수가 있고요. 이렇게 간단하게 펼 수 있는데 저희의 특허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캠퍼의 기울기가 얼마나 심하냐면요, 이 경사 차이가 무려 10cm가 넘게 나옵니다. 여기하고 요 앞과 뒤의 차이가 굉장히 가파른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캠퍼를 올려서 편안한 잠자리를 만들 수 있도록 도와드린 거고요. 한 번 더 접게 되면은 의자를 한 번 더 접게 되면은 운전석에 있는 의자를 더 바싹 뒤로 이동시킬 수 있어서 일렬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정도만 돼도 이미 폭이 1m 5cm, 1m 5cm, 그리고 180cm. 두 분이서 이 정도도 다리를 이쪽으로 향하거나 하면은 어느 정도 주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뭔가를 준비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이 정도의 공간에서 잠을 자시는 게 가능합니다. 언제든지 전기를 쓸 수 있고, 전기는 언제든지 갖고 다니시는 거고, 또한 이 정도의 침상은 확보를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어디서든지 다니시다가 어느 장소가 마음에 들었을 때 거기에서 캠핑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제품들을 저희가 만들어 드리는 건 다른 게 아닙니다. 이 차를 만약에 버리고 새로운 캠핑카를 사신다고 그러면 최소한 4천만 원 이상이 들어갑니다. 그러나 기존에 있던 차량에서 이 정도의 시설을 설치한다고 그러면 1,000만 원 안쪽에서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랬을 경우에 4천만 원의 기회비용을 부여할 것이냐, 1,000만 원 정도로 시작을 해보고 그리고 이 차보다 더 큰 차를 원했을 때 그때 새로운 차로 옮겨갈 것이냐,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결정하실 문제입니다. 본인이 캠핑의 적성이 맞는지 안 맞는지 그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런 배터리라든가 나머지 부가시설들은 그대로 새로운 차에 옮겨 다닐 수 있습니다. 오마이캠프의 경우는 그런 업그레이드에 대해서 항상 대책이 되어 있고 준비가 되어 있는 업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차를 한번 중간 가정으로 생각을 하시고, 그리고 그 다음에 캠핑카를 구입을 하셨을 때 내부에 있는 물품들을 다시 재활용하는 것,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는 생각하고 고려하고 제품을 제작을 했습니다. 문을 옆에 열었을 때 저렇게 보이는 의자의 공간들이 그렇게 썩 깔끔하지는 않습니다. 옆에 공간에 이런 칸막이를 올려놓고 마감을 깔끔하게 하는 것을 비교를 하시게 되면 손이 가더라도 옆에 칸막이를 이렇게 만들어 드린 거는 여러분들이 보더라도 전과 후를 비교해 보면 그 깔끔함의 차이가 보일 겁니다. 이렇게 의자가 숨겨 있을 거라고 많은 사람들이 알 수가 없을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의자를 폈을 때, 그러니까 의자를 피기 전과 그러니까 옆에 면이 보이는 것과 안 보이는 것에 대해서 비교를 해보시면 저희가 옆에까지도 막을 수 있는 것들에 대한 세세한 배려를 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과 이 옆에 의자가 보이는 부분, 이 두 개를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만드는 데에는 오마이캠프 여러 가지 특허가 있습니다. 이렇게 접는 기능이라든가 이런 접는 기능들, 뒤쪽으로 인출되는 여러 서랍식 구조물의 특허가 들어가 있고요. 여러 개의 특허들이 조합된 기술로서 제품이 개발된 겁니다. 캠핑카를 구입하시기 전에 한 번 더 본인이 갖고 있는 차량을 캠핑카로 이용해 볼 수 있는 기회, 그런 기회를 드리고자 오마이캠프는 SUV 캠핑카를 제작을 했고요. SUV를 이용한 캠퍼를 제작을 했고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 우선 시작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새로운 길로 갈 때에 중간 과정으로서 본인의 차량을 사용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내부에 있는 이런 전기 자재들은 다 재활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해서 제작을 했습니다. 자, 이상 모하비를 이용한 5인승 2인 취침 캠퍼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